용암이 하나 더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 지금 여기 용암이 하나 더, 아, 안 되는구나. 여기에 용암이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여기. 근데 용암을 제가 죽이고 저장을 해버렸어요. 용암이 있으면 저장이 안 돼요. 그래갖고 용암을 죽이고 저장을 했는데 이 용암을 다시 살리려면은 저 건너가 다시 와야 되거든. 아유. 아. 와, 미쳤다. 이 난이도 이거 어떻게 돌아갈 수 없는데 지금 어쩌노. 아. 개빡치네 진짜. 아. 한번 다이나 치고 이렇게 하고 돌아가서 뭐 좀 하고 저장을 하고 오든지 해야지 이거. 아니 저 각이 저 끝에 뭐가 있길래 이렇게 난이도를 어렵게 해놨어. 와, 진짜 사람 잡네, 사람 잡아. 저 나중에 가보기로 하고 호루산이나 가봅시다. 네? 저기요? 아, 됐다. 와씨, 여기 좀 빡셌던 걸로 기억하는데. <clears throat> 짬빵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진행, 일단 진행. 비의 산길 꼭대기에 태양석을 찾아야 해. 어우, 춥다. 이제 에어컨 끌게요. <coughs> 됐다. 오리짱 화이팅. 왜 저한테는 화이팅 안 해줍니까? 어, 뭐? 어, 잠깐만요. 예, 게임 멈췄어. 하루산 입구 너머에 있어. 비의 산길 꼭대기에 태양석을 찾으라고? 지금 여기로 가야 되는데 여기 어떻게 갔는데? 저기 가는 길이 없잖아. 어? 응? 아니 여기 어떻게 가라고? 에? 그 아니 <coughs> 길이 없는데 어떻게 가라는 거야? 길이 없잖아. 안개숲에 숨겨진 구문 문장을 찾아내세요. 그러니까 안개숲을 어떻게 가냐고.
미친. 길도 안 알려주고 가래. 아, 여기네, 여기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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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찾았다, 찾았어, 찾아요! 와! 용암 빠져 뒤 쇳물 될 뻔했네. 아, 저걸 어떻게 가? 그걸 어떻게 간대 내가. 아이야. 나이스. 상당히 개고생을 했지만 길 찾았어, 길 찾았어, 길 찾았어. 미친, 이렇게 날아가 왜? 히힝, 잘 있어랑. 마치 대단한 거 찾은 것처럼. 우와! 어우, 위험해, 위험해. <coughs> 길 찾았어, 길 찾았어. 맞나 여기? 공원숲. 공원숲 맞다, 맞다. 아, 오늘 몇 시지? 10시 반? 여기가 길이었네. 아, 나 씨. 여기가 길, 여기 길, 여기 길. 빠샤! 그렇지. 바람의 계곡. 하하하. 오, 여기에 충전 돌진? 근데 돌진이 뭐야? 지금 아까 공중 돌진이라는 스킬을 배웠는데 오리가 적을 공격할 때 충전 돌진 할 수 있게 합니다. 2단도의 강타, 잠김, 잠김. <coughs> 86번 죽었네요, 저 지금. 2시간 20분 동안 했고요. 뭐야 이게?
뭔가 정신 사납지만 어쨌든 잡았으니까. 뭐야 이거. 야, 이 나무까지 하나 때문에 지금 안 올라가. 아우. <laughs> 정신 사납게 하지. 길이. 아이 참나 이거. 아, 여기 길 있다. 야! 어디고? 아, <coughs> 이게 강타라고 원래 그 안 써도 되는데 제가 그냥 쟤들 정신 못 차리게 하려고 그냥 쓰는 거예요. 뭐야지 이건? 어? 아, 여기 또 그거 눌러야 되네. 아, 저장, 저장, 저장. 저장은 필수지. 히힝, 맞췄당. 적 공격, 적들 날리는 미사일 같은 거 날려보내거나 뭐 그렇게 할 수 있어. 여기 뭐 있나 위에? 오, 이게 있구나. 좋아. 허이차. 좋았어. <coughs> 아야야야야야야야. 오리 엔딩 다음에요? 글쎄요. 오리 다음에 지금 <clears throat> 생각해 놓은 거로는 <laughs> 비담님. <coughs> 오리 다음에 지금 니어 아니면 그 호라이즌 그리고 블본 이렇게 몇 개 후보는 몇 개 있는데 아직 정확하게 확정 짓진 않았어요. 요 앞에 제가 라스트 오브 어스 했었는데 보시는 분들이 그 좀비 게임 좀 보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블러드본까지는 조금 무리인 것 같고 호라이즌이나 아니면 니어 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니어 하라고요? 니어 괜찮긴 한데 니어를 사야 돼요. 아니면 잠깐만. 그 동님이 지원해주기로 하시긴 하셨는데 그게 동님 바쁘신데 또 개달라고 할 수도 없고. 세계국 아이고야, 아파라. 네, 니어 호라이즌 둘 다 괜찮은 것 같긴 한데요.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왼쪽이 열렸었구나. 아, 근데 저를 안 갔었네. 갔다 올까? 아, 아까 갔었는데 호라이즌을 제가 지금 하다 말아가지고. 호라이즌은 아마 하려면 처음부터 다시 하면 되니까 별 문제는 안 돼요. <coughs> 호라이즌 다시 하면 좀 재밌을 것 같은데 맨 처음 해갖고는 패드에 익숙치 않아가지고 너무 힘들었거든요. 크롱님 어서오세요. 진행 좀 많이 했는데. 여기 온수 아닙니다. 여기 냉수예요. <laughs> 기다님 미치겠다. <coughs> 아싸, 덕분에 한창 확실히 가네. 뭐야, 안되네. 페르소나랑 있어요? 일 마치고 오셨구나. 페르소나는 제가 해본 적이 없는데 영상을 살짝 봤거든요. 근데 이게 그 턴제 같은 느낌이던데. 이스는 할 거예요, 나중에. 이스는 하고 싶어요. 제가 이스2 이터널을 재밌게 해가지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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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걸 어떻게 깨? 이거 아닌데? 총 하나 가져와서 깨야 되나? 안 해봤어 몰라요. 아, 아이고야. 아, 잠깐만. 오리 다음 바로 이스 하라고요? 아이고, 글쎄요, 되려나 모르겠네. 아, 아야, 잠깐만. 니어야말로 인생. 턴제는 보는 사람이 지겨울 수 있어갖고 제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제가 원래 좋아하는 게임이 슈퍼로봇 대전이거든요. 슈퍼로봇 대전 V. 제가 그거 재밌게 하고 싶어갖고 참전작 애니메이션도 챙겨 다 봤단 말이에요. 거의 다는 못 봤어요, 솔직히. 그 더블 O 보다가 지금 포기했는데, 앙주 다 보고, 그리고 옛날 거 그 소설판 그런 것도 줄거리 다 복습해놨단 말이에요. 근데 슈로대를 제가 그 막상 방송으로 하려니까 이게 나만 재밌지 보는 사람이 재밌을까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coughs> 슈로대가. 그래가지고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임은 솔직히 슈로대인데, 제가 게임을 방송 시간 외에는 게임할 시간이 거의 없거든요. 일도 있고 개인사가 좀 있어서. 아이고야. 예, 팔이 날려요. 맞죠? 어쩔 수 없어요. 진짜 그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하든지 아니면은 예능으로 하든지 그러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지금 호라이즌 아니면 니어 거의 두 개로 지금 좁혀놓은 상태예요. 그래갖고 <coughs> 호라이즌이나 니어는 그렇게 어둡지가 않으니까 그거 하고 제가 하고 싶은 거 블러드본이나 인왕 넘어가고 싶어요. 솔직히 제가 머릿속에 떠올린 거는 그래요. 간니어 궁둥이. 아, 이거 어떻게 깨야 되지 이걸? 아마야. 자, 일단 죽고 지금 일단은 방송에 집중하게 해볼게요. 아, 뭐하노? 못 먹었네. <coughs> 근데 저만 그러니까 슈로대를 하면은 제가 자꾸 방송 얘기하는데 슈로대를 하잖아요. 그러면 슈로대를 하면은 어떤 게임 하면요, 가만히 패드 쥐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고 이제 죽이고 이렇게 하고, 오, 연출. 요렇게밖에 안 되거든요. 의외의 상황이 거의 없어요. 만약에 제가 일본어를 진짜 잘하거나 하면은 그게 막 대사 같은 거 흉내 내면서 막 하고 하겠는데, 제가 또 그런 쪽도 잘 못하고, 슈레더는 의외의 상황이 거의 없어요. 그냥 해보고 아이 잘 뭐 예를 들어서 뭐 명중률 한 70%짜리 아 애매한데 필증 쓸까 이러다가 써보고 맞춰보고 오 맞네 이러면서 막 <coughs> 기술면 같이 외치라고요? 그게 한글이면 되는데 일본어면은 이렇게 일본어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한글로 나오잖아요 이제는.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일본어로 바꿔가지고 말할 능력이 안 되고, 그래서 Breath fire 할 수 있죠, 그런 거는. 게타빔! 잘해요, 그런 거. 근데 아는 것만 하지. 엄마야. <coughs> 이거 어렵다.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안돼, 안돼. 아, 나. 일단 게임 좀 하시고 하고요. 위로 올라가야 되나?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좋았어. 아, 여기 이거 있구나. 이거 있으면 안 돼. 우와! 오, 씨, 죽을 뻔했다. 죽으면 망해요, 지금. 오, 수중호흡. 좋아. 아! Get fuck. 그렇지! 나이스! 아, 뭐야, 뭐야, 뭐야. 저장하고. 아이고! 아! 예엠병. 화둔 오리구 예술. 아. <coughs> 헛! 우와! 아! 엄마. 잠깐만요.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아까 제가 다른 일이 있어갖고 못 온다 그랬거든. 유튜브에 태웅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나. 멍 때리다 맞았네. 다 온 건가? 오, <laughs> 엄마야? 걔 왜 여기 있어?
오리 꽂힌 이집. 오, 여기 재밌어요 여기. 어어! 그렇지. 그렇지. 야, 여기로 어찌 가노? 장난해? 어? 길 없는데? 그렇지! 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걸? <coughs> 계속 죽어. 이분 갑자기 노래를 왜 여기 불렀어? 태웅님 나가셨나? 그나저나 어떻게 하랬지? 쟤를 데리고 와서 해야 되나? 아, 얘를 데리고 와야 되나 보다. 그렇지. 와라. 들어와. 아, 이게 다야? 아, 필요 없어 이런 거. 진행에 도움이 돼야지. 혹시 지가 가시 밥이 죽었네. <clears throat> 진행에 도움이 돼야지. 아, 일로 가면 쿨한테 죽네. <coughs> 아니, 길 어떻게 가라는 거야 여길. 여러분 여기 길이 보이십니까? 아, 여기 어떻게 와? 와이구야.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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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 야야야! 얘라, 씨. 여기 얘들 타고, 이 부엉이들 타고요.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일단. 그렇지. 아, 여기 위에 얘들 다 깨야 되나봐. 안 돼! 아, 태형님 짬방코님이구나. 왜 유튜브로 오셨어요? 버퍼 너무 심해요? 그래, 올라와. 안 돼! 한 대 남았는데! 쟤 죽었다. 큰일 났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니가 필요하다. 그렇지! 어? 아닌데, 이게? 안 돼! 아, 길을 모르겠어요. 어쩌라고. 그래, 저기가 길인 건 알겠어. 알겠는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이거구나. <laughs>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뇌진탕 두 방이 집 간다. 오. 아, PC를 보시라고. 근데 유튜브로 보시면은 되게 느려요, 소통이. 채팅 delay가 20초가 넘거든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카카오TV를 보시라고 일부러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깃털이다. 아, 스페이스를 누른 뒤 시프트. 맞다, 맞다, 맞다. 스턴 당한 오리짱마저 카와이. <laughs> 미쳐버리겠다 진짜. 이거 <coughs> 슬라이딩, 아, 슬라이딩 이란다. 네. 아, 짬빵코님, 짬님이죠. 맞는 것 같은데. 맞다, 맞다. 짬님이었지. 어? 와, 우와, 와!
<laughs> 오리가 낙하산 편인데. 그러니까 맞다. 짬파코님이 짬님 맞았어. 제가 때린 것보다 얘들 공격이 훨씬 세요. 잘 가라. 아우씨. 오리 날때 현실판이래. 이거 뭐 있다. 이거 뭐 있어. 오, 이거 있네. 아, 멈췄어. 잠깐만요. <clears throat> 그렇지. 또 뭐 없나? 오, 숨겨진 템. 희귀템. 와, 오. 그렇지. <coughs> 아! 가지나 이거? 아. 오, 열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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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다. 일로 와서 열 수 있는 거군요. 저거에. 어허. 라라라. 아이고, 이거 끊긴다, 끊긴다. 엥? 뭔데 이거? 아, 뭐 그거 왜 왔는데? 어? 아, 해 퍽. <coughs> 좋았어. 아야야야. 이거 뭐 있나? 지금 스토리 진행 안 하고 자꾸 딴 데로 가고 있긴 한데. 뭐 길 있어, 뭐 길 있어, 길 있어, 길 있어. 오, 이거 뭐 또 있네. 그렇지. 네, 유튜브 많이 너무 느려요. 유튜브 너무 느립니다, 진짜로. 엄마? 저게 뭐야? 좀 뭐 이상한 거 있어요. 어? 저장해놓고 맞아 죽든가 말든가 해봅시다. 이게 뭐야? 어? 뭔데 아무것도 없잖아. 에? 왜 옮겨 여기?
어? 아! 어? 저게 뭔? 요즘 가기 힘들게 해놨지 이거. 아! 아, 이거 또 깨야 되는구나 이거. <coughs> 내려와 보쇼. 그렇지. 잘 가시게. 또 깨야 돼? 와, 나 진짜. 그렇지, 떨어져. 그렇지. 달려라, 달려라. 약간 위로 슝. 하하. 개천재. 어디쯤 가야 되지? 날아서 호로로로. 그렇지. 지도. 그렇지. 또 멈추려고 그러네. 잠깐만요. <clears throat> 비석. 오, 이런 게 있었다니. 숨겨진 길 없나? 이게 있으면 채공거리가 더. 랄랄랄랄랄. 어? 저 먹고 싶다 이거. 먹고 싶다. 어떻게 먹지 저거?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나우시카. 바람의 계곡 나우시카. 와! 아, 와, 졸라 세네 진짜. 후.